브로커가 하는 일은 의외로 단순하다.
쇼비즈 20만 주 시장가 매수 확인.
고객님이 시키는 대로 주문 넣고 체결시키기만 하면 수수료가 바로 통장에 꽂힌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부장님.
6시간의 흥분 상태가 끝나고 3시. 장이 마감하면 끝없는 무력감이 찾아온다. 그리고 당장에 나타나는 그날의 성적표.
야, 본부장 뭐해? 일하러 가야지. 와.
지난번에 자기가 보내준 신제품 테스트 말이야.
우리의 고객은 펀드 매니저다. 매니저들이 언제 어떤 정보를 흘릴지 모르기 때문에 고객님의 말씀은 곧 돈이요. 브로커는 고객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거기서 나온.
아, 그러니까 작년까지 중국 진출한 코스메틱이 다 저번씩 뛰었다니까.
그렇죠.
이거 녹음기 맞아요? 아, 라이터도 되네. 이거 3개월로 된 거예요?
아니요, 일시불이요.
3개월 해주세요.
아니 연봉을 몇 억씩 받아 처먹으면서 저기 뭐 하자는 플레이고.
75개 뭐 너희 개 이름도 아니고, 에? 아 참. 예, 말로 끝내고 요 앞에 가가지고 소맥이나 시원하게 한잔 하시죠.
니네 새우 알레르기 있는 거 모르냐? 새우만 묻다 하면 입술이 막 이리 뒤집어진다 아이가.
입술이 순대대. 전민배 부장, 오늘부터 전순대다 너. 간이고 쓸개고 다 빼줘서라도 고객님을 감동시킬 수만 있다면 뭐든지 한다.
남편, 내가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네.
뭐 하는 거야, 남의 장례식장 앞에서 쪽팔리게. 어?
저기 예빈이한테 변삼순이 생일 정말 축하한다고 꼭 좀 전해주십시오. 아, 사랑합니다. <laughs> 아, 예. <laughs> 들어가십시오.
한마디로 매니저는 갑, 브로커는 을의 숙명을 타고났다는 얘기다.
한잔 콜. 나보다 나이가.